채, 어, 인게임 채팅창에다가 오 분 딱 되자마자 생일 축하한다고 도배. 쏴, 쏴! 가자, 가자, 도배 가자! 잼. <laughs> 와! 야, 뭐야! 와! 자. 나도 근데 콤보 막 엄청 빠르게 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 콤보 엄청 빠르게 하는. 아, 비싸. 그런 사람들처럼 콤보하고 싶은데 따라라라라라락 이렇게 콤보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 이게 죽네. 아, 와, 포클도 있어? 야, 초고수. 네, 라마타랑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이거 포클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포클. 아, 포클도 최대한 나중에. 와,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와, 야, 이거 뭐냐? <laughs> 야, 와, 와, 역대급이다. 와, 미쳤다. 이거 뭐냐? 이분, 이분 딱 봐. 와. 오, 십오, 십육. 와, 티스핀! 십칠, 십팔. 육십삼 stacking 하는 거랑 비슷하네. 육십삼 stacking은 여섯 칸 stacking이니까 칠이 stacking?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잘한다. 넓이가 이십에 이게 십이었나? 이거 십 좀 그러니까 팔로? 이렇게? <laughs> 야, 야! <laughs> 와, 야, 이거, 야! <laughs> 야, 야, 어우. 야, 이거 그거 하면 바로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안 보여. 야, 야, 안 보여. 아, 야, 이거 누가, 누가 추천한 주제야, 이거. 어, 이거 에스티에스디 한번? 아이, 뭐야, 뭔가, 아이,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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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잠깐만. 야, 이거, 와, 와, 잠깐만요. 잠깐만. 아이, 난 이런 걸 생각한 게 아닌데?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누가 추천한 거야, 이거? 갑시다. 와, 사람 진짜 많네, 근데. 빅모드. 오. 야, 공격. 아니야. 살 수 있어. 그렇지. 살 수 있고. 딱 티스핀 넣어주고. 아, 뭐야. 야, 이거 죽어? 야, 나, 얘, 얘, 어? 야, 이거 죽는 각이었어, 저거? 야, 나 이거 죽는 건지 몰랐어. 아, 죽는구나, 이거. 아, 아깝다. 와, 아. 이거 제이에스 빅모드. 와, 포클. 야, 야, 포클 맞으면 그냥 즉사겠는데, 이거? 와, 진, 뭐야, 포클 뭐야? 진짜 잘하는데, 포클? 우와. 야, 오, 나도 포클 할걸. 오, 포클 진짜 엄청 세구나.
와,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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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이거는 좀 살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와, 뭐야? 야, 이걸 살아? 와, 야, 십이 콤보 뭐야? 와! 여러분들, 저 소름 돋았어요. 와, 이거 그냥 플레이가 너무 살인간인데 이거? 너무 진짜 잘한다. 와, 포클도 나오고 그냥 이 사람만 보고 있는데도 저걸 어떻게 살았지? 라는 생각도 들고. 아, 아 이거, 아, 죽나? 죽나? 와, 그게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살았어 방금? 아, 이야, 진짜 그냥 엄청 대단하다 플레이가. 그러니까 와, 포클 맞았어. 이거 죽었다. 이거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야, 이- 아! <laughs> 야, 역대급 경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잘한다. 이게 맞아? 일반 한번 해야지. 일반. 어, 정상 방 한번 해야지. 지금까지 너무 비정상만 했잖아. 어, 정상적인 방도 좀 하자. 나 퍼클 좀 하게. <laughs> 이렇게인가? 그렇지. 퍼클 나오고 디피씨 따, 따. 아, 뭐해? 디피씨 따. 와, 방금 뭐였어? 방금 진짜 운빨 뭐였어 방금? 와, 운 진짜 좋았다 방금. 아, 이거 살짝 애매한데? 각이? 각이 좀 애매하면 살짝 깎아줘서 각 좋게 테트리스. 야, 근데 아까 빅모드를 봐서 그런지 민호가 뭔가 작아 보여. 분명 정상이어야 되거든요, 체감상. 근데 민호가 뭔가 작아 보인다. 본인이 양악하시려고. 글쎄요, 지금 이 방에 랭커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야, 어, 야, 네 줄 안 채웠는데? 네 줄 채우고 스핀으로 넣어주면서 커버. 그렇죠. 안 돼, 아, 죽기 싫은데. 티스핀 테트리스. 야, 아, 티스핀 테트리스 보내자마자 공격 뭐야 이거? 아, 펜실이 양악할 수 없는 방이에요, 이 방은. 지금 봐, 빈스도 하고 또 누구 있냐? 리타 이분도 하고 또 저, 아, 아 어디로 갔어? 아, 여기 <laughs> 이분 그 마린스노 이분도 뭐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이분도 그분이거든요. 그 한국 이 위? 어, 그분이시고 나도 양악을 못해 여기서는. <laughs> 어, 그냥 초고수들 모여, 초고수들 다 모여 있어가지고 나도 양악을 못해요 이 방에선. 와, 티스핀 만드는 거 좀 보세요 여러분들. 아, 중력, 중력 빨라. 하지만 이 정도 중력은 꽤 괜찮지 않아? 이 정도 중력은 꽤 적당하지. 아, 이게 들어가네. 야, 왜 다섯 명이나 날 타겟팅하고 있냐? 방금 너무 무서운데?
자, 따다! 공격 엄청 보내고. 그러니까 중력이 살짝 빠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감당 못할 수준 아니죠? 아까 이십에 비하면. 따! 아, 사람들 엄청 많이 죽고 있는데요? 어, 윈도우 키 눌렀다고 누구? 야, 저분에게 그 X를 눌러 조의를 표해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마지막으로다가 진짜 제대로 하고 갑시다. 아, 야, 뭐야? 아니, 시작부터 죽이는 게 어딨어? 아, 시작부터 죽이는 거 어딨어? 아, 진짜. 야, 막판이라니까 시작부터 죽여버리냐? 아, 그러니까 시작 딱 하자마자 그냥 바로 죽여버렸네요. 어, 빈스. 육십삼 stacking 진짜 이쁘게 올라왔다. 야, 그냥 속도 보세요, 여러분들. 손 진짜 빠르지 않습니까? 저거 손캠 한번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자, 매뉴얼 타겟팅 한번 켜줄게. Announce. Focus pencil 쳐. 바로 죽어버리자.
포커스 펜실 포커스 펜실 포커스 펜실 포커스 펜실.
아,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 열, 야, 시작부터 열, 시작부터 그냥 삼십삼 일, 와, 타겟팅! 야, 생일빵 거하게 맞는구나. 야, 삼십구 명이나 타겟팅하고 있어. 아, 그만 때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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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또 오늘 또 이렇게 제 생일 축하해 주신다고 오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